이곳이 애견인들을 끌어모으는 비법이 따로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있습니다.
오.
보여드릴까요? 네.
네, 보여주세요. 뭐지?
여기 짠!
고기인데?
네, 이거 갖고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미디엄 레어로 구워주세요. 저 그거 좋아하죠.
미디엄으로 해드릴까요? 아, 예.
저 그거 좋아하거든요.
보세요.
사장님, 요 소금 조금만 탁탁탁 이렇게 뿌리셔도 맛있을 것 같은데?
소금이요?
네.
아, 소금은 안 돼요.
안 돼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겠다.
안 돼, 안 돼! 탐정님 게 아니에요.
탐정? 아니, 제 게 아니라고요?
네.
그럼 누구 거예요?
이거는 우리 오구 거예요. 미리 예약하고 오시면 우리 강아지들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특식이에요.
아니, 이게 강아지 특식이라고요?
네.
와, 짜자잔! 영양 가득한 소고기야. 그리고 브로콜리, 그리고 북어국까지. 요거는 오구가 좋아하는 소고기. 맛있어? 맛있어? 이것 봐. 이게 사람도 잘 먹지 못하는 귀한 소고기야. 그거 너 지금 네가 먹는 거야. 오, 와! 어머! 오구야, 너 친구들 저기 있다. 우와! 엄청 넓은 운동장이네.
아, 속았어. 속았어.
어휴!
일로, 일로, 일로. 어이구, 어이구. 어디가?
손 주세요. 옳지, 잘했어. 오구야, 코. 코, 코.
생머리 휘날리며 나를 향.